안녕하십니까. 두산에너빌리티입니다. 자, SMR이 요새 인기가 상당히 좋죠. 구글도 SMR을 제 차세대 데이터 센터 전력원으로 꼽은 바가 있고, 아마존까지도 선택을 하면서 SMR의 인기가 좀 좋아졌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도 마찬가지로 되면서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아마존 이런 영향으로 일단 SMR 테마가 상당히 좀 좋게 나오고 있어요. 자, 우진엔텍이 바닥에선 많이 튈 거라고 말씀드렸죠. 다시 오늘 2만원 돌파하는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가 사실은 <clears throat> SMR 그것도 그렇고 기술력도 그렇고 일단은 최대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팀 코리아 컨소시엄, 자, 체코 24호조 규모 원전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이 됐었죠. 자, 이때도 사실은 두산에너빌리티가 가장 수혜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바닥에서 그래도 박스 돌파하면서 올라오는 거는 사실은 원전 테마가 좀 좋은 흐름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원체 좋은 그런 수주에도 불구하고도 사실 좀 뜸한 건 사실입니다. 자, 한전산업도 보시면 원전 기대감으로 쭉 올라오다가 불안감도 있었어요. 근데 이날이죠. 이날 채택이 되고 이제 약간의 재료 소멸이 되겠죠. 그죠? 단기 재료 소멸로 올라갔으나 이제 이게 시작일 가능성이 높아요. 자, 얘도 파동을 보시면 계속 올라가는 상승 추세가 꺾이진 않았음을 좀 볼 수가 있어요. 두산에너빌리티는 뭐 저는 뭐 가히 원전 대장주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이제 두산 로보틱스하고 이제 밥캣하고 이런 문제들이 있었죠. 그래서 어떤 사주의 어떤 개인 욕심 뭐 이런 거였죠. 그래서 이제 사업구조 개편 이런 것들이 좀 문제가 되긴 했었습니다. 그래서 많이 좀 떨궈졌고요. 그래서 17,000원을 굳이 이탈할 필요가 있었나 하는 시점이 있었지만 역시나 좀 올라오는 흐름들. 자, 제가 두산에너빌리티는 301선을 강조 많이 했습니다. 올라올 때 절대 이때 사지 마시고 이제 재료 소멸로 조정이 올 거다. 301선까지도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301선 이탈도 몇 번을 했었어요. 그래서 17,000원대 정상적으로 가지고 계시면 분명히 맞다라고 볼 수 있어요. 자, 얘가 무게가 있기 때문에 갭 뜨면 자꾸 음봉 나오고 뭐 이런 것들이 많아요. 이날은 좀 워낙 강력했고 목요일은. 자, 얘도 이제 13조입니다. 시총이 13조이기 때문에 우진엔텍 올라온 거랑 분명히 다르다는 거죠. 얘는 자, 이제 올라왔는데도 1,600억 밖에 안 되죠. 그러니까 가벼운 종목이기 때문에 얘는 튀는 힘이 좋고, 자, 그리고 일단 한전기술 같은 경우도 굉장히 좋은 종목이라는 얘기죠. 자, 오늘 한신기계, 뭐 한전기계, 한전기술, 뭐 우진엔텍 BHI 뭐 이런 쪽이 좀 강세를 좀 보이고 있어요. 근데 꾸준하게 원전주에 관련을 두시려면 두산에너빌리티가 저는 장기적인 측면에서는 좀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수익률로 따지면 역시나 뭐 이렇게 말씀드린 그렇지만 약간 잡스러운 종목들, 가벼운 종목들이죠. 이런 종목들이 많이 들 수가 있죠. 뭐 에너토크 이런 것도 이게 상한가 뭐 흐름 이런 데도 막 나오죠. 장대 양봉이 잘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두산에너빌리티는 사실 상한가 예전에 간 적은 있지만 상한가가 이렇게 쉽지가 않아요. 13조짜리가. 자, 그런 측면에서 좀 보시는데 두산에너빌리티는 신규 매수는 2만 원이 깨지면 하셔야 돼요. 지금 굳이 따라 하실 필요도 없고 얘는 갭 뜰 때 따라가 줄 필요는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원전 종목 하나 뭐 포트에 있는 거 나쁘지 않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2만 원 깨지면 1차 매수. 2만 원에서 19,000원 사이 1차 매수 하시고, 그리고 19,000원 깨지면 61선 정도 2차 매수 하시면 뭐 그닥 어려움 없으실 것 같아요. 목표가는 1차 목표가 24,000원, 그리고 장기 목표가는 제가 월봉에서 예전에 설명해 드렸듯이 3만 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자, 우진엔텍 같은 경우는 바닥에서 출발하는 종목이라 약간의 부담감은 없어요. 근데 또 그런 건 있습니다. 이게 상장한 지 얼마 안 됐잖아요. 바닥 지지력이 그렇게 강하지도 않아요. 예. 반면에 또 거꾸로 어때요? 위로 올라가면 저항이 그렇게 강하지도 않죠. 예. 그런 장점이 있다라는 거. 예. 자, 얘는 무조건 2만 원 이하에서만 매수하셔야 돼요. 1차 매수. <clears throat> 좀 17,000원까지 좀 열어두고 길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매수는. 자, 목표가는 27,000원, 35,000원. 일단 이렇게 두 군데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전 관련주들 특히 SMR 관련해서 계속 좀 이어질 가능성이 높고요. 또 하나, 자, 체코 원전에 이어서 이제 유럽으로 좀 확산돼 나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예, 요거. 그래서 원전 관련주들은 계속 좀 끊임없이 좀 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자, 다 두산에너빌리티, 우진엔텍 함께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